자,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팬들이 정말 많이 와 계시거든요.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중요한 경기인 만큼 팬들의 눈빛도 그 어느 때보다 초롱초롱하네요.
중원 플레이를 즐기죠. 벤탄쿠르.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리턴 패스. 자, 주심이 구석을 가리켰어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공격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코너킥 기회. 자, 박스 안쪽을 잘 지켜냅니다.
네, 이건 뭐 쉽게 가야죠.
패스가 이게 뭔가요? 상대팀에게 바로 넘겼습니다. 드리블 길게 치고 나갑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많이 가는데요.
어, 어디까지 끌고 갈까요?
질 나쁜 크로스였습니다. 수비가 걷어내기 쉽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벤탄쿠르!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파트릭 시크. 아, 연결 좋았어요. 슈팅 시도.
이야! <laughs> 대단하네요.
어, 그냥 들어가는군요. 대단한 골입니다. 결국은 터뜨립니다. 멋진 골입니다. 오늘 많은 슈팅을 때렸었거든요.
네. 그렇죠. 아, 오늘 슈팅 적극성이 돋보였는데 결국 득점을 하네요.
패스 시도 하지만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중원 플레이를 즐기죠. 벤탄쿠르. 아, 패스 좋네요.
자, 클리어링을 안전하게 잘 해냈죠. 저런 위치는 일단 빠른 볼 처리가 중요합니다.
연결받는 벤탄쿠르. 자, 좋은 기회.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아, 오늘 공격력 좋은데요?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네, 원터치 패스. 야, 수비 뒷공간을 완전히 무너뜨리네요. 이게 바로 감독이 원하는 득점이죠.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자, 띄워주는데요.
어, 좋습니다.
아, 지금은 볼보이도 좀 벙쪘어요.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어, 다음 슈팅 기회가 오면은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메디 타레미, 파트릭 시크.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바클리인데요. 알베르트 삼빌로 콩가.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삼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Three minutes.
파트릭 시크. 타레미를 거쳐갑니다. 자, 크로스 타이밍. 코너킥인데요. 도미야스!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다시 봐도 멋진 코너킥입니다. 일단 왼쪽 구석에서 잘 찼어요. 그리고 마무리하는 이 선수의 능력도 칭찬하고 싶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미드필더가 역시 척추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엔 이렇게 경기가 잘 안 풀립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seventeen.
이 선수 빼주는 게 맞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무언가 쫓아가기에 바빴고 붕 떠 있었어요. 네, 오늘 같은 분위기라면 이제 교체해 주는 것이 맞습니다.
알베르트 삼빌로 콩가, 파트릭 시크.
자, 크로스 가야죠.
열렸죠? 슛! 좋은 시도가 무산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하지만 팀은 여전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eighteen.
네, 제가 찬스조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데 아, 그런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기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시크의 볼터치입니다. 스로인으로 전개하겠습니다. 타레미인데요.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크로스가 좀 별로였습니다. 수비가 처리합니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열렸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오늘 전체적으로 키퍼가 지금 계속 불안합니다. 안 그래도 지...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그대로 벗어납니다. 아, 좋은 슈팅 시도였는데요. 아쉽군요.
아, 두드리면 열린다. 그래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골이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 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리턴 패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결정적 기회. 만회골입니다. 자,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이 골로 한 발 나아갑니다. 순식간에 예상치 못한 골을 얻어맞습니다. 날카로운 일격에 당했군요.
그렇죠. 이 공격할 때는 항상 상대 역습에 대비해야 됐는데요.
네,
지금은 어, 수비가 미처 준비를 하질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thirteen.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 분 남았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막심 에스테브. 자, 연결 깔끔하죠?
네, 패스 좋네요.
좋은 기회. 아, 조금 전의 상황은 너무 아까운데요.
그렇습니다. 이 축구라는 게 사실 기회가 왔을 때 넣어줘야 되는데요. 아쉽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어우, 잘 잘랐어요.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아, 좋은 수비죠.